안전 안전. 자, 일 세트 기필코 승리해서 승부를 꼭 원점으로 돌려놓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준비하시고 안전하자. 안전 하자. 구경이야. 자, 빅스톰의 포인트. 서브 갑니다. 우와. 자, 나이스 서브 이원중. 자, 빅스톰, 빅스톰 박수 치면서 빅스톰, 빅스톰, 빅스톰. 다시 리시브 할 때 한, 토스 할 때 전, 스파이크 할 때 아자. 하나 되고 힘찬 목소리로 함께 외쳐주시기 바랍니다. 준비. 한, 전,
Bring that ass back like a boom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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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oom.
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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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. 앞사람 조심하세요. 자, 다시 리시브 할 때 한, 토스 할 때 전, 스파이크 할 때 아자. 소리 질러! 서브 있습니다. 빅스톰 포인트. 자, 우리 십 대 구로 앞서 있는 상황, 신영석 선수의 슈퍼 서브 신영석 슈퍼 서브. 어, 자,
Bring that ass back like a boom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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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oom.
어이, 어이, 어이. 준비, 한전 아자. 한, 전, 서재덕. 자, 서재덕입니다. 서재덕, 서재덕, 서재덕. 슈퍼 서브 서재덕, 슈퍼 서브. 오, 나이스 서브 서재덕. 한전, 한전, 한.